남자 지갑 오 종 비교 리뷰 영상입니다. YALE, 헤지스를 포함한 가성비 끝판왕 지갑들을 소개합니다. 학생과 직장인에게 좋은 선물 추천 영상입니다. 오 위입니다. YALE 캐릭터가 사랑스럽게 디자인된 학생용 목걸이 지갑. 탈부착 기능으로 편리하고 지폐, 동전, 교통카드, 반지갑까지 수납 가능해요. 찍찍이형 삼 단 구조로 실용성까지 갖춘 이 지갑을 만 오천삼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헤지스 블랙 체크 가죽 이 단 남성 반지갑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직장인 남성분들께 세련된 선물이 될 거예요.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지갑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칠 포켓 소가죽 슬림 카드 지갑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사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콤팩트한 미니멀리즘을 경험하세요. 남녀 모두에게 어울리는 이 멋진 지갑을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올더무드 슬림 남성 반지갑. 지금 오십칠 퍼센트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팔천구백 원의 슬림하고 세련된 디자인의 지갑을 득템할 기회. 합리적인 가격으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일 위입니다. ELLE Homme 남성 지갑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지갑을 육십육 퍼센트 할인된 삼만 칠천 원에 득템할 기회. 십일만 원 상당의 가치를